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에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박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여행을 떠날 때면 이것저것 준비할 것이 많습니다. 교통편, 숙소 예약, 그리고 여벌옷부터 세면도구까지 정말 챙겨야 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딱히 필요하지도 않는 짐을 챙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완벽한 여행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딱 하나, 내 의지로 준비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날씨입니다. 날씨만큼은 나의 능력이 출중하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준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시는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맡기고 의탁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이루고픈 꿈들을 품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갖은 노력을 기울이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방법을 모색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철저히 준비한 것들도 한계점에 다다르는 순간 쉽게 무너져 내립니다. 진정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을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일구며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하느님의 도우심 안에서 이루어져 온 것입니다. 오늘 복음 속 제자들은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못한 채 파견됩니다. 이는 인간적인 것들에 의지하는 것이 아닌 하느님께 기대어 살아가야 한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엇에 의탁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세상의 것들인가요? 아니면 하느님의 품인가요? 서울대교구 김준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